안녕하십니까, 난초호야입니다. 오늘은 오월 구일 목요일 오후 방송입니다. 오후 방송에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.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뿌리, 일 번 뿌리 이렇게 않고요. 자, 이거는 유달산입니다. 서반에 올라오고 유달산입니다. 유달산. 일 번, 일 번은 명명품 유달산입니다. 유달산이고요. 한촉이고요. 크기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속에서 서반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거는 유달산은 햇빛만 잘 받으면 자, 무늬가 남아 있습니다. 가쪽으로도 무늬가 약간씩 남아 있습니다. 유달산. 자, 여기는 유달산. 자, 유달산 전체적으로 무늬가 잘 남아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작은 좋네요. 유달산 치고. 자, 입장도 네 장이고요. 아, 다섯 장이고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무늬는 이런 식으로 잘, 잘 타고 속에서는 무늬가 나오네요. 유달산. 일 번 유달산 한촉의 금액은 십육만 원입니다. 이 번 뿌리 두 가닥은 뭐 성향 좀 살아있고요. 요도 자, 뿌리는 그리 좋지는 않았네요. 탄현상 좀 있고요. 자, 그래서 제가 싸게 내겠습니다. 건강보입니다. 건강보. 이 번, 이 번은 명명품 건강보입니다. 건강보이고요. 두 촉이고 일시나 있고요. 크기는 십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근데 여기는 엄마 쪽에는 입이 한 개 잘렸습니다. 입이 한 개 잘렸고요. 딴 데는 괜찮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이거는 또 할머니 쪽은 상처가 나 있네요. 아, 근데 신화는 깨끗이 납니다. 자, 자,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옆에서도 자, 이런 식으로.
명명품입니다. 명명품. 자, 신화 잘 키워갖고 하시면 되겠네요. 자, 제가 싸게 내겠습니다. 이래서 금강보, 명명품 금강보 두 촉에 일 신화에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. 삼 번 뿌리, 삼 번 뿌리. 자, 약간 탄현상이 있고요. 뿌리는 탄현상이 있는데 뿌리는 성장 좀 살아있네요. 두 개 다, 세 개 다 살아있고요. 자, 건개입니다. 건개. 입변의 건개입니다. 삼 번, 삼 번은 입변, 입변 건개입니다. 건개이고요. 한쪽에 일신화 있고요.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건개가 입변입니다. 잎도 얘도 좋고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건개를, 자, 이것도 건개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엄마 쪽에도, 신화 쪽에는 더 발전해 갖고 건개가 이런 식으로 나왔네요. 입변입니다. 잎도 뭐 한 네 장 좀 되었고 이런 식으로, 자, 건개가 잘 됐습니다. 진청에, 자, 건개가 이런 식으로 잘 들었죠. 다 터져 갖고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잎이 참 좋습니다. 신화가 잘 나왔네요. 자, 이거는 또 직엽으로 또 서갖고 있는 난초네요. 자, 삼 번 입변 건개 한쪽에 일신화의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. 뿌리 사 번 뿌리. 자, 탄현상 약간 있습니다. 자, 신화 한 개 잘 올라오고 있고요. 중투 강엽의 중투입니다. 항중투입니다. 사 번, 사 번은 입변 항중투입니다. 항중투이고요. 한쪽에 일신화 있고요. 크기는 십사 센티미터에 넓이는 일 점 일입니다. 아, 또 강엽입니다. 중투치고는. 자, 근데 항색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항이 엄청 좋습니다. 항이. 자, 제가 말 안 해도 영상에 보시면 항이 엄청 진해지. 밴도 완전 까락까락 비틀어지고 이런 장난 아니에요. 강엽에. 자, 항이 엄청 좋습니다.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 노랗게 잘 들어갔습니다. 개나리빛과 같이. 자, 여기 위에서도, 자, 옆에서도, 자, 노랗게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밴도 까랑까랑 후육질입니다. 밴이 엄청 두꺼우니까 후육질입니다. 이런 식으로 개나리 색깔도 나고 신화도 성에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사 번 입변 항산반 한쪽에 일신화의 금액은 십팔만 원입니다. 오 번 뿌리, 오 번 뿌리 좋고요. 자, 좋습니다. 오 번 뿌리. 자, 뿌리 좋고요. 자, 오 번. 오 번은 입변 삼 반 호입니다. 삼 반은 한 촉이고요. 일종대 있고요. 크기는 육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엄마 촉은 이렇게 잘려갖고 삼 반은 이런 식으로 자, 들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삼 반 한번 보십시오. 야, 종자는 엄청 좋은 종자입니다. 이게 삼 반에 이런 식으로 쫙 퍼져갖고, 자, 전체 다 전입장마다 다 들었습니다. 무늬가 초입장도 들어가 있고요. 자, 밴도 까랑까랑 그 단엽성이라 해야 되나? 단엽성으로 말해도 될 정도의 난초입니다. 지금 저는 입변을 했는데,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무늬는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옆에서도. 자, 자, 밴도 엄청 좋습니다. 강하고 아예 더 좀 초입장이 덜 빠져 더 크겠네요. 오 번 입변 삼 반 호 한촉에 일종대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. 육 번 뿌리 두 가닥입니다. 세 가닥이네. 세 뿌리도 나고 자마도 잘 깨끗이 잘 붙어 있고요. 자, 이거는 내가 봤을 때 금계에서 놓고 놓고로 봐도 되겠네. 놓고 금계로 갈 수 있는 종자입니다. 육 번, 육 번은 입변 노코입니다. 노코이고요. 한쪽이고요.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노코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약간 각을 썬 건데 이쪽에는 좀 괜찮고, 자, 노코식으로 들어가 있고요. 여기도 각을 약간 썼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노코식으로 싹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한번 보여주고, 자, 자, 놓고, 놓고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약간 금계로 갈 가망이 엄청 많네요. 제가 봤을 때는. 자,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금계로 갈 확률이 제가 봤을 때만 그렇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육 번 입변 놓고 한쪽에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. 밴도 이거 딱 비틀어져 있고요. 칠 번 뿌리, 칠 번 뿌리. 자, 좋고요. 자, 좋습니다. 칠 번 뿌리. 자, 이거는 맹맹품 원홍솔입니다. 자, 이 벌겋게 올라오는 게 원홍솔입니다.
칠 번, 칠 번은 원홍솔입니다. 원홍솔이고요. 그 사진은 상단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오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자, 잎이 한 장도 손상된 게 없고 깨끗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신화도 잘 올라오고, 신화도 보면 벌겋게 올라오고 원홍솔이 맞네요. 저 아까 이 원홍솔 옆도 원홍솔 옆이고, 자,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깨끗합니다. 얘는 꽃을 보고 사시면 됩니다. 꽃은 상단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칠 번, 칠 번은 명명품 원홍솔 두 촉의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. 팔 번 뿌리, 팔 번 뿌리 세 가닥이고요. 뿌리는 괜찮고요. 자마당에 잘 달렸고요. 호피반입니다. 그런데 여기 뭐 쌍둥이 호피반이랍니다. 전라도에서 나온 쌍둥이 호피반. 자, 쌍둥이 호피반은 좀 귀한 종자입니다. 팔 번, 팔 번은 호피반입니다. 호피반이고요. 이거는 뭐 전라도에 쌍둥이 호피반이라면 안다는데, 자, 이 호피반은 좀 뭐 쌍둥이 호피반이 좀 귀하답니다. 쌍둥이 호피반 국산끼고요. 한쪽이고요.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호피 무늬가 이런 식으로 쫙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쌍둥이 호피라는데 뭐 쌍둥이 호피란 건 뭐 때문에 쌍둥이 호피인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호피 무늬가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호피 무늬는. 자, 이런 정도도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자, 무늬는 잘 들어가 있습니다. 팔 번 호피반, 쌍둥이 호피반 한쪽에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. 구 번, 구 번 뿌리 자 좋고요. 자, 얘는 단엽인데 서단엽이랍니다. 서단엽. 자, 구 번, 구 번은 서단엽입니다. 서단엽. 어, 서단엽이고 한촉이고요. 크기는 삼 점 오에 넓이는 너무 그래서 못, 못 쟀고요. 자, 이거는 서단엽이 맞습니다. 확실히. 자, 무늬도 이렇게 살살살살 걸려가 나오고요. 이 속에서도 이거 한번 보시면, 자, 서, 서성을 막 띄고 올라오지요.
자, 이런 식으로 서단엽입니다. 자, 속에서도 요 서성이 많이 보입니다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서단엽 맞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, 자, 요 완전 잘 보이네. 서성이 요, 요 이쪽에 많이 띄지요. 서단엽 맞습니다. 여도 이 속에서도 이런 식으로 서, 서성이 많이 띄고요. 오리지널 단엽 맞고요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단엽 잘 키우시면 좋은 종자 됩니다. 자, 어, 어, 제가 봤을 때 서, 서단엽 맞습니다. 구 번 서단엽 한 촉의 금액은 이십오만 원입니다. 열 번 뿌리, 뿌리 좋고요. 뿌리 약간 탄환상이 있습니다. 성장점도 살아있고요. 자, 단엽입니다. 단엽. 자, 단엽 두 촉입니다. 열 번, 열 번은 단엽입니다. 단엽이고 한 촉이고요. 크기는 오 센티미터고 넓이는 못 쟀습니다. 넓이는 넓이를 재야 되는데 이거 너무 야무라서 못 재겠네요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단엽입니다. 단엽. 자, 여기 보십시오. 자, 나사도 있고요. 나사도 버글버글 있고 단엽입니다. 자, 신화에 한번 보십시오. 신화도 잘 올라오고 있네요. 자, 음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단엽이 좋네요. 단엽이. 자, 단, 단엽이 오 센티미터예요. 신화도 잘 올라오고 괜찮은 단엽입니다. 자, 위에서도 옆에서도. 자, 단엽 좋지요. 어, 열 번 단엽 한 촉의 금액은 한 촉에 일 신화 있습니다. 일 신화 있고요. 일 신화 있습니다. 단엽 일 신화의 금액은 십팔만 원입니다. 이걸로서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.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